정말 저는 그때 한 이틀 동안 방 안에 들어가서 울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침대 속에 들어가서 울고, 내 인생은 없다, 내 인생은 끝났다, 나는 벌써 이 나이가 몇인데 당뇨가 걸렸다 해서 문득 제가 어렸을 때 철없이 했던 그런 생각도 나면서, 아, 이제는 내가 정말 당뇨 관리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사춘기 때는 정신적으로 크게 극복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중학교 2학년 때 당뇨병에 걸리고 고등학교 때 자퇴도 하고 수능도 4번이나 보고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정신적으로 크게 극복을 하지는 못했었어요. 청소년기의 나이에 당뇨라는 것들, 사춘기 시절에 이걸 정신적으로 받아들이기는 제가 그만큼 성숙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, 사실 그만큼 이 당뇨라는 질병 자체가 사춘기의 학생에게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고 감당하기 어려웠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하지만 제가 성인이 되고 대학에 들어와서는 그 생각을 좀 바꾸게 됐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사춘기 때보다 대학에 들어와서 이 당뇨라는 질병에 대해서 공부를 훨씬 더 많이 하게 됐고, 내 삶에 대해서 더 진지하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당뇨라는 질병 자체가 내가 처음에 알던 것처럼 뭐든지 할 수 없다, 뭐 음식도 다 먹으면 안 되고 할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았다는 그런 생각보다 관리도 잘하면 오히려 더 건강하게 살 수 있고, 할 수 없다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관리를 해야 한다는 것이고 조금 내가 불편하다는 것 뿐인 것이지, 이걸 절대 못하고 그리고 내가 당뇨가 걸리면 결국 합병증이 무조건 걸린다, 이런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된 것 같아요. 성인이 된 이후에. 그래서 당뇨에 대해서 점점 공부를 하면 할수록 자신감이 생겼고, 지금 제가 17년, 18년 된 것 같은데요. 저는 지금까지는 합병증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건 정말 제가 자부할 수 있는 거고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인 것 같고, 당뇨를 점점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정신적으로 극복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뭐 비법을 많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, 사실 뭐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먼저 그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꾸준함, 평정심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특히 당뇨를 초기에 진단받고 경각심을 확 받으시더라고요. 나 벌써 당뇨라는 게 걸렸네? 어떡하지? 막 검색하시고 정말 큰일 날 것처럼 정말 스파르타하게 약 드시고 헬스장 다니시고 뭐 식단 관리 뭐 아예 모든 걸 다 싹 끊어버리려고 하시고 운동 뭐 하루에 막 3, 4시간씩 하시려고 하는데요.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렇게 할 수도 없고 정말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죠. 정말 대단하신 분들, 자기관리가 정말 철저하신 분들은 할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만, 일반적으로 현대인들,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, 아니면 저처럼 장기적인 당뇨의 레이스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초반에 그렇게 스파르타식으로 하면 사실 기운이 빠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주변에 당뇨 환자들 보면 당뇨 진단받고 초창기엔 정말 열심히 하다가 나중에 인생을 살다 보면 결국은 뭐 흐지부지 되고 내가 당뇨라는 사실을 잊게 되시는 분들도 있고 혈당 체크도 안 하시게 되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
결국은 다시 말씀드리면 당뇨를 지금 진단받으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실 건 아니에요. 삶이 끝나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왜 내가 당뇨라고 생각하시는 40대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초반에만 집중해서 막 하실 게 아니라 정말 작은 습관부터 하나하나씩 바꿔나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. 저만의 딱 하나의 팁은 있다면요, 저는 지금 16년째 당뇨를 관리하지만 그래도 하루에 최소 한 번은 혈당 체크를 해요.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당뇨 10년차 되신 분들도 있겠지만 매일매일 혈당 체크하는 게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. 이제 막 걸리신 분들은 뭐 나 혈당 지금도 뭐 하루에 3, 4번씩 하는데 뭐 하루에 한 번 재는 게 비법이냐고 하시는데, 정말 이 당뇨라는 질병은 장기전 레이스예요. 우리가 어찌되면 인간이 극복하지 못한 그런 질병이잖아요. 그래서 정말 혈당 체크를 하루에 한 번씩 꼭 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한 저만의 당화혈색소 관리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한 4년 전인가 등산을 여자친구랑 같이 올라가게 됐던 적이 있었는데, 그때 뭐 아침을 안 먹고 약은 먹은 상태에서 이제 등산을 하고 거의 정상쯤에 올라갔을 때였어요. 근데 갑자기 막 식은땀이 나면서 온몸에 힘이 빠지는 거예요. 아마 저혈당 증세였겠죠. 근데 때마침 가방에는 막 먹을 거는 하나도 안 싸가고 물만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가방에 뭐 저혈당 캔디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먹고, 근데도 너무 온몸에 아주 힘이 빠지고 정신도 막 어질어질 해가지고 지나가던 등산 아주머니나 아저씨분들한테 막 제가 지금 너무 어지러워서 저혈당이 온 것 같다, 뭐 먹을 거가 있으시면 좀 달라. 그래서 아주머니들이 막 주변에서 뭐 너나 할 거 없이 막 떡도 찾아주시고 과일도 주시고 그러면서 막 먹고 좀 쉬었다가 다행히 기력을 찾아서, 그래서 그때는 진짜 심각했어요. 지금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아, 헬리콥터를 이래서 불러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면 거의 한 2시간 정도 계속 앉아서 혈당 수치가 어느 정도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충분히 뭘 먹은 다음에 내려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이후로는 등산을 할 때 반드시 과일이라든지 먹을 것들 충분히 새겨가고, 혈당 체크도 항상 등산을 하기 전에 검사하는 그런 습관을 좀 들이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특히 등산하실 때 그냥 뭐 무설탕 캔디 이런 게 아니라 꼭 당이 있는 사탕이나 초콜릿 이런 것들 꼭 챙겨 가시면, 일반인들도 사실 등산 갈 때는 챙겨 가시라고들 하더라고요. 꼭 그런 걸 챙겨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16년 동안 관리했던 그런 마음과 진솔한 이야기를 전달드렸는데요. 아마 여러분들도 각각 당뇨의 연차가 있으실 것 같아요. 그 연차에 맞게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좀 공감이 되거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당뇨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